나오잖아요.
<laughs> 대표님, 가까운 데 간다며요.
네.
어디 가는 거예요 도대체가?
네, 목적지도 얘기 안 하고 그냥 내가 모시고 가는 겁니다.
아니, 가까운 데 간다 그랬더니 지금 몇 시간을 타고 있어요, 차 지금.
어, 지금 전라도 <laughs> 끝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접어서 넣을까? 그냥 넣을까? 접어서 한번 넣을까요?
네.
간단하죠?
접어.
간단하게 실었습니다. 에스유브이 트렁크에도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일반 아반떼 준준형 승용차에는 트렁크에 어, 짐이, 짐을 조금 치우시면은 옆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갖고 가셔도 좋습니다. 두 대를 실을 건데요. 하나는 펫바이크, 이십 인치의 펫바이크를 실을 겁니다. 조금 더 크죠? 아니, 이거 걸렸어. 아,
힘들죠?
아니, 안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요.
아니, 안 힘들어요. 저기 걸려가지고, 예, 그래서 그래요. 절대 안 힘들어요. 근데 뭐든지, 어, 여행 갈 때도, 여행 갈 때 짐 싸려면 힘들잖아요. 똑같은 거죠, 뭐. 어려운 일은 아닌데, 손이 좀 가다 보니 그런 거일 뿐 절대 힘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하.
오늘 목포 왜 가시는 거예요?
목포 무작정 여행, 자전거 타고 바닷가를 좀 라이딩하고 싶어서, 그리고 목포의 맛집을 좀 가보고 싶어요.
네.
제가 홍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홍어도 좀 먹고 목포에 맛있는 또 음식들을 좀 먹어볼 겸 라이딩도 할 겸 여행 겸 뭐 이렇게 갑니다.
아, 오늘 세발낙지 사주실 거예요?
네발낙지 사드릴게요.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홍어 드세요?
홍어요?
네.
좋아하진 않지만 그냥 있으면 먹습니다.
아, 그래요? 홍어 저는 좀 센 거 좋아합니다.
네. 네, 맛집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네, 코가 아마 뻥뻥 뚫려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준희네 전동클라스의 준희 사장입니다.
전라도 광주의 쎄바이크의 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무슨 일로 여기까지 나오셨어요?
어, 오늘은요, 아, 여기가 목포인데요. 라이딩을 하면서 어, 맛집도 좀 찾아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전기 자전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쌤 대표님은 어떤 각오로 오셨어요?
어, 뭐 저희 나야, 나발이니까 뭐 저, 저기 다 해가지고 놀러 나왔습니다, 저는.
근데 쌤 대표님 믿고서 왔는데 지금 <laughs> 믿음이 조금 깨졌어요, 우리.
어, 아니에요. 해안도로만 달리면 됩니다, 그냥.
아니, 맛집 추천도 안 해주시고, 추천도 안 해놓고, 일정도 안 잡아놓고, 숙박도 안 잡아놓고 그냥 무작정 여행이 됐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작정 여행.
어, 원래 그런 스타일이라서 저는 <laughs> 계획 없이 이렇게 무작정 달려들면 모르는 스타일이라서.
자, 우리 오늘 계획 없는 여행 우리 셋이 한번 즐겁게 한번 출발해 볼까요?
네, 오늘은 계획 없는 무작정 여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뭐 하세요?
저요. 라이딩 하려면 제일 기본적인 게 이 바람입니다. 바람.
어.
바퀴에 바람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무선 바람 넣을 수 있는 거를 갖고 왔어요.
네. 어.
아니, 출발할 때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 지금 출발하기 전에 하는 겁니다.
아, 매장에서 해가지고 왔어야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근데 이런 무선 에어펌프 있어서 굉장히 편해, 그죠?
네, 맞아요. 이거 하나 갖고 다니면 비상용으로 쓸 수도 있고, 저희 매장에 또 다른 제품 판, 판매하고 있거든요.
네, 비상용으로 갖고 다니시면 좋아요. 아, 씨.
켜져야 되는데, 기다리세요.
아, 아,
<laughs> 기다려보세요. 예. 이게 자석으로 센서 있어가지고 얘가 그래요. 됐습니다. 어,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누구나 실수는 다 할 수 있죠. <laughs> 왜 그러세요?
일부러 에피소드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아니. 이렇게 해서 여기 타이어에 보시면 타, 지금 십삼 피에스아이 나오거든요. 근데 타이어 여기 보시면 팔에서 이십 피에스아이까지 넣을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약간 통통하게 다니는 걸 좋아해서 일단 이십으로 맞추겠습니다. 이십으로 맞춰서 스타트 하면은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 됐다.
자, 자 이렇게 이십 피에스아이까지 들어가면 자동으로 멈추네요. 아래에서 찍고 위에서 찍고.
오늘 출발을 일찍 해가지고 배가 고픕니다. 밥을 한 끼도 못 먹고 왔어요. 라이딩을 하면서 주변에 맛집이 있어가지고 그쪽 가서 간단히 한 끼를 해결하고 남은 코스를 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저 요번에 돌아볼 게 목포 해안, 해안도로인가요?
네, 해안도로요.
어, 해안도로인데 자전거 도로가 또 있어요. 그 영산강 하, 하구?
아예 하구뚝.
어, 하구 쪽과 연결이 되는 곳이 있어서 그쪽으로 저희가 라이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그쪽에 인증센터에 있어가지고 다 들리시는데요.
어,
자전거 너무 작은 거 타는 거 아니에요?
아, 여행용은 좀 가벼운 걸로, 좀 작은 걸로 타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 네.
이렇게 큰 것도 있지만은,
저는 큰 걸로 광주에서 여기까지 타고 왔어요, 지금.
아, 뻥 크고 있어. <laughs> 갈 때도 타고 가나요?
<laughs> 근데 갈 때도 타고 와야죠.
차키 저한테 주세요.
아, 차 안 타고 왔다니까요?
어, 차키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없어요.
오늘은 저는 일반적인 에스유브이 기준으로 할 수 있는 컨셉을 잡았습니다.
음.
저희 차는 어, 에스유브이죠.
에스유브이 타고 오셨나요?
스타리아.
<laughs> 네.
근데 이제 크게 빠진 차라 뭐 이런 차로는 당연히 가능하지만 일반 에스유브이나 승용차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 컨셉으로 해가지고 십육 인치 접이식 전기 자전거로 오늘 라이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계시는 우리 쌤 대표님은 어, 비알쓰리, 유테크사의 비알쓰리 헤리티지 바버, 그죠?
네, 저하고 잘 어울리죠. 바바가 잘 어울리는 게 아니라 <laughs> 이 자전거가 저랑 잘 어울리죠.
어, 어, 이거 가격 비싸요. 사백 얼마죠?
네, 사백칠십오만 원입니다.
사백칠십오만 원. 오늘 이 기체 처음 이렇게 긴 라이딩 하시는 거죠?
오, 아니요, 저 간간히 합니다.
몇 킬로 정도 하시는데?
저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laughs> 오늘 더 길겠네요. 자, 출발합니다.
아,
더 빨리 다니셔야겠는데요? <laughs> 제가 바퀴가 크니까 한 바퀴만 굴려도 그냥 쑥쑥 나가는데. <laughs> 요?
어, 이쪽이 아닌데 이쪽이 오른쪽으로 나가야 돼요?
자, 여기는 공용 주차장인데, 목포, 전라도 목포 죽조동에 있는 공용 주차장입니다.
얼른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요.
지금 시간은 점심시간대라 식사를 먼저 하고 다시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하는 곳까지 자전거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니네.
아, 아까
다음, 다음 주부터 비 오는 거 알죠?
제주도는 오늘부터 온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날씨가
지금 많이 더워요.
많이 덥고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 내일 해갖고 자전거 많이 팔아, <laughs> 팔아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 장마인데. <laughs>
오늘 이곳 목포 날씨는요 이십구 도 차량에서 찍혀 있습니다. 차량 온도계로 이십구 도 찍혀 있어요. 어디로 탈까요? 인도 탈까요?
선두가 알아서 해야죠.
무서워요.
네?
원래 자전거 도로가 없을 때 인도는 불법인 거 아시죠?
네, 지금 그대는 불법이세요. 근데 이곳은 지금 가변 차로가 있어서 일반 도로를 타도 크게 위험하지가 않아요.
자전거 수신 안 배우셨어요?
한 잔 더 올려야 될 것 같아. 다리 아파.
저, 저는 올리면은 허리, 허리 아파 죽겠어요. <laughs> 너무 구십 도로 꺾어지는 것 같아. 어, 여기 신호등 없잖아요.
어, 저 차 반대편 차가 와가지고. 아! 아!
어? <laughs> 비상사태.
그 맛집 골목이네, 맛집 골목.
오늘 메뉴는 뭡니까? 즉석 메뉴.
우리 오늘 한, 저기 한식 먹으러 가요. 백반, 백반, 백반.
한식이요? 아, 백반.
네, 백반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저는 저쪽에 죽교동 쪽에 뜰채라고 밤에
암수, 아, 맛있겠다.
탕탕이 먹으러 갈라 했죠, 저녁에.
홍어 먹어야죠.
예?
홍어.
저, 저번에도 드셨, 또 드시, 예?
잠깐만요. 유천. <laughs> 어, 맛집 백반. 이쪽에 도착했습니다.
어, 백성식당. 여긴가요? 오늘의 식사 장소는?
아,
안 돼요, 국물도.
아이고야, 편하다.
어휴, 안동 음식입니다, 안동 음식.
맛있게 드십시오. 아, 이거 우리 와이프, 와이프가 좋아하는 건데 혼자 먹게 돼서 미안하네.
음, 나 이제 먹고 이제 왔어. 먹고 왔다고. 그냥 일반 백반 시킨 거죠?
네.
예.
그냥 백반 딱 하나.
백반 하나.
네, 메뉴가 백반 하나예요.
아, 어우, 국물 한번 배고파. 오늘 첫 끼. 지금 몇 시야? 두 시에 첫 끼.
지금 여기 지나다가 그냥 온 거죠, 우리?
아니요.
아니, 찾아서 온 거예요?
제가 찾아온 거예요.
아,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laughs> 직선으로 막 가는, 가는 거지.
국물이 시원합니다.
아, 자, 우리 쌤 대표님 잘못하면은 편의점에서 계속 컵라면 드실 수 있어요. <laughs>
그래도 나름 저기 세발낙지 맛집을 찾아놨대요.
아, 세발낙지요?
네.
식당 없어도 컵라면 먹어야죠, 어떻겠어요.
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음.
세발낙지.
뭐야, 이거? 이거 뭐지? 무슨 새우야? 무슨 생선이야? 음, 꼬들꼬들해. 생새우, 생새우.
네.
밥에.
처음 먹어봐요.
민어 새끼 멸치라고 합니다. 요거를 네, 준희 사장님을 위해서 제가 손으로 짝짝 찢어드릴. 이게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이렇게 주면 어떻게 더, 더 주셔야지.
응? 아유, 크게 드세요.
이렇게, 이렇게.
네.
음.
뼈 발라줘야죠, 뼈.
음, 까리 있으면 안 돼. 나 애기야. 목에 걸려. 이거 봐. 아,
뼈는 안 발랐는데. <laughs> 와. 제가 여기서 이런 일을 할 줄 몰랐는데. <laughs> 뼈 바르고 있어.
저도 여기에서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잠깐만.
아, 그래.
<laughs> 마른 걸로 지금 다시 쪼개는 거야? 여기 있어요.
아, 아, 원래 이거 이렇게 다 쪽쪽 빨아가지고 다시 찢어주고 합니다. 네? 이거, 이거 그냥 자꾸 찢어고 나와.
음, 됐어요. 여기 있어요.
비워봐요. <laughs> 그만해요?
어, 그만해, 이제. <laughs> 잘못했어. 우리 밥 두 공기 먹을 거죠?
네, 하고.
두 공기 드실 거고.
아니요.
네?
저는 하나면 돼요.
우리 밥 두 공기 하나씩 먹어.
어?
초토화 되네, 초토화.
저는 이 집에서 모든 반찬이 맛있는데, 요게 너무 좋아요. 떠가지고, 남은 반찬에, 그러니까 남은 밥에 이 청양고추가 또 있어가지고, 와, 맛있다. 익어서,
그냥 들어서 부어요, 국물까지.
아, 이거 너무 짜요, 그러면.
안 짤 것 같은데?
그래요? 이 정도면,
어, 전 다 먹었어요.
어, 이거 맛있어요.
안 갖고 다녀요? 공구.
쌤 대표님,
내가 공구 없어요. 갖고 올라다.
쌤 대표님, 어디를 간다고요?
네. 저기 방문 한번 해볼까요? 가까운 자전거 매장?
자전거 빵?
자전거 매장.
아, 금방 자전거 빵이라고 했잖아.
자전거 전방.
사투리 쓰고 있어.
<laughs> 자전거.
왜 가요? 이거, 이거, 이거 풀렸지?
아, 페달 풀렸어요, 페달.
페달? 아, 나 진짜.
다리 워낙 힘이 좋아갖고 페달이 풀려버리네.
그래요? 아, 자, 이제 삼학도, 삼학도 공원 달려보겠습니다.
네.
아우, 배.
삼학동으로 출발할게요.
어우, 너무 잘 먹었어요.
배불러서 이거 페달을 젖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자전거방 들릴 거예요?
아우, 가다가 보이면 들리고 안, 안 보이면 안 들리겠습니다.
저기 늦게 내려간 사람이 홍어 사기 어때요? 어때요?
네, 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